안녕하세요. 오늘은 경기도 화성시 장안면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전원주택인데요. 층수는 2층이고 마당에 잔디 깔려 있고 그 다음에 조경수를 굉장히 많이 이렇게 식재를 해놨습니다. 위치 지도 서울시청에서 72km, 자동차로 1시간 30분 거리입니다. 서울, 인천, 안산, 화성, 그 다음에 이제 본권은 여기에 있습니다. 이쪽으로 궁평항, 전곡항, 제부도, 선제도, 대부도, 영흥도 유명한 섬과 유명한 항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바닷물은 동해바다처럼 그렇게 시퍼렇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볼거리 또 즐길거리가 많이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특히 여기 저 전곡항에 가면은 그 태양은 가득히 영화에 나오는 그 멋진 요트 있죠? 그 요트를 타볼 수가 있습니다. 공짜로 타는 게 아니고 돈 2만 원 내면 요트를 타고 이제 한 바퀴 돌아올 수가 있는데요. 요트 안 타보신 분들은 언제 시간을 내서 타보시면은 아마 멋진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자, 2020년 보존 등기 일반 목구조 기타 지붕 2층 단독주택입니다. 개별 단독주택이 아니고 타운하우스 전원단지에 있는 그런 단독주택입니다. 그 전원단지의 이름이 네이처스 별빛마을이래요. 그 별빛마을의 218호입니다. 자, 본권을 좀 근접해서 이렇게 들여다봅니다. 여기 저 현관이고요. 거실이고요. 이쪽이 이제 주방이고, 이쪽은 방이고, 이건 2층입니다. 예, 방이고, 창문이고, 이쪽에 또 방이 있고요. 만 3, 4인 가족이 살기에는 아주 적당한 그런 주택 같습니다. 건물 면적 41.62평, 1층 25평, 2층 16.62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택 평면도는 1층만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현관이고요. 방, 화장실, 화장실 문을 <laughs> 아주 멋있는 걸 해놨어요. 그 다음에 여기 다용도실이 있고요. 여기 거실이고요. 네, 여기가 이제 주방이다.
자, 토지의 지목은 대지고요. 토지 면적은 193.15평입니다. 도로지분 73.36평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120평밖에 안 되는 거죠. 실제로 내가 소유하고 가질 수 있는 면적은 120평밖에 안 돼요. 너무 많이 도로지분으로 나간 것 같습니다. 자, 이건 현관 모습입니다. 이건 이제 거실이고요. 이쪽에 방이고요. 데크고요. 봄날이나 이제 가을에 따뜻하고 좀 아주 날씨 좋을 때 여기 나와서 뭐 삼겹살 구워 먹어도 되고 식구들끼리 뭐 담소해도 되고 그렇습니다. 네, 이제 마당에, 잔디 마당에 테이블을 하나 갖다 놨네요. 여기도 테이블이 하나 있는데 요거는 아마 이제 데크에서 사용하는 거고, 요거는 날씨가 아주 좋을 때 햇빛 맞아가면서 이제 뭐 이렇게 음료라도 마시려고 여기다 갖다 놓은 것 같아요. 마당 한가득 조경수. 네, 조경수를 많이 심어놨네요. 이런 나무들이 5년, 10년 지나서 그냥 엄청 큰 나무가 되면은 정말 그때는 보기가 좋습니다. 지금은 아직 뭐 중간 정도 되는데 이제 대형목으로 이제 큰 나무로 자라면 굉장히 멋있습니다. 이 집주인은 아는 거야. 아, 나무가 자라면 그 나무의 경치로 인해서 우리 집이 더 돋보이겠구나. 그걸 알아요. 그래서 이분은 열심히 나무를 심었어요. 지금 물론 경매에 들어갔지만은 무엇 아는 분이다. 자, 주변 지역 거래 사례. 이게 본건입니다. 3억 9천 뭐 300 얼마죠? 여기 4, 4, 6 해가지고 3억 9천 400. 최저가고 한번 감정가고 한번 유찰이 돼서 30% 저감돼 가지고 지금 2억 7,300만 원인가 되죠. 자, 요 경매 물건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는 곳에 단독주택이 2020년 1월 달에 실거래 사고팔고 이제 매매가 됐는데 얼마에 됐느냐? 2억 8,500에 됐습니다. 대지는 80평이고 우리는 대지가 120평이니까 우리 대지에 이 본건 대지의 3분의 2 정도밖에 안 돼요. 연면적은 42평, 뭐 건물 면적은 비슷하네요. 이거 서로 비교해 보시고요. 나중에 이거 이제 내가 직접 한번 조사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휴대폰에 앱을 깔아서 보셔도 되고요. 인터넷에 디스코를 치셔도 되고 영어로 쳐도 되고 한글로 쳐도 다 되더라고요. 쳐서 확인해 보세요. 이거 한 번만 뭐 딱 주소만 입력하면은 한 10년 전, 지금 22년이니까 12년 전에 거래됐던 것도 다 한 번에 한눈에 다 볼 수가 있어요. 굉장히 편하고 좋습니다. 자, 단지 모습 이렇게 생겼습니다. 도로 지분 73평을 뺏어간 이 도로입니다. 아우, 도로가 넓어서 좋긴 좋은데 도로 지분을 너무 많이 뺏어갔어요. 매각 물건 현황, 토지의 감정가는 도로 지분은 3,700만 원, 그 다음에 대지의 감정가는 1억 8,500, 건물의 감정가는 1억 7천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토지 이용 계획 공시지가 지적도를 보겠습니다. 자, 나라에서 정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18만 9,500원입니다. 감정가는 46만 9천원이고요. 46만 9천원하고 18만 9천원하고 차이가 좀 많이 나네요. 네. 자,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예. 예, 지적도는 이렇게 생겼고요. 예. 앞에 도로 있고요. 예. 자, 이걸 조금 개방도라고, 지적개방도라고 조금 더 자세히 보는 겁니다. 예. 여기 이제 지금 보는 물건이고요. 땅은 이렇게 생겼고, 이쪽에 주택이 있고요. 여기 마당이고, 예, 주변으로 쭉 조경수를 심어놨고요. 예. 요것도 경매로 나오고, 요것도 경매로 나오고, 요것도 경매로 나왔습니다. 이 땅도 경매로 다 나왔고요. 자, 이렇게 새롭게 이제 무슨 단지를 꾸미고 이렇게 하는 사업은, 예, 내 돈이 그래도 어느 정도 충분히 있은 다음에 해야지, 내 돈은 한 뭐 10%, 20% 갖고 나머지는 다 이제 대출 끌어들, 교섭을 해가지고 대출업자 만나서 대출로 다 이렇게 충당해서 이렇게 사업을 하게 되면은, 예, 집 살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 돈이 최소한도 반 이상 60%, 70% 있고 나머지 조금 대출을 얻어야지, 내 돈은 10%, 20% 있는데 그냥 한 90%, 잔금 대출 90% 안 되냐고 어떤 분은 물어보더라고요.
집 사는데 10%만 내 돈 갖고 나머지 90%를 대출로 충당하면 이건 곧 또 이렇게 경매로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내 돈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면 그때 집을 사라. 초가집에 사는 게 낫습니다. 큰 집에 산다고 의시되다가 경매로 쫓겨나면 그 꼴은 참 보기가 그렇죠. 형탈명을 드렸습니다. 자, 남은 시간도 즐겁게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